네, 사십 번 시작합시다. Multiple laboratory라고 되어 있는데 multiple이라는 말 자체가 나오면요. 이게 뭐, 뭐 어떻게 해석할지 잘 모르겠다 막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는데 별거 아니라 그냥 다수의죠. 다수의 실험실은, laboratory는 잠깐만, 실험실, 스터디는 뭐야?
연구.
연구해 연구했다? 이상하잖아. 뭐 다수의 션, 실험실? 연구? 야, 얘가 실험실이면 다수의인데 그럼 이게 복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얘가 주어면. 단수지.
네.
그렇지. 그러면 누가 주어야? 얘가 주어지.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석해? 연구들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지. 얘가 주어 될 수가 없잖아. 그 다음에 나오는 그러면 얘가 뭐가 돼? 쇼가. 얘가 동사가 되는 거잖아. 구조 보고 아는 거야, 이렇게. 아, 다수의 실험실 연구들은 보여주는구나. 뭘 보여주냐? Cooperative people. Cooperative죠. Cooperative라고 끊어서 읽는 사람도 있고 cooperative라고 그냥 길게 읽는 사람도 있어요. 발음 상관없습니다. 협력적인이죠. 협력적인 사람들이 tend to 뜻 뭐였니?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receive 받는 경향이 있다. social advantage를 받는 경향이 있어. 사회적인 혜택, 장점을 누리는 경향이 있어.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 첫 번째 그래서 하는 말. 사회 협력적인 사람, 협력을 잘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회적인 혜택을 받는 경향이 있다. 오, 좀 사교성이 좋은 사람들이 살기 좋다는 얘기인가? 대충 그런 느낌으로 와닿죠? 뒤 얘기 봅시다. One way, 한 가지 방법. 뒤에 명사 뒤에 바로 나왔으니까 뭐뭐 하리겠지 뭐. Demonstrate this. 이것을 demonstrate 하는 한 가지 방법은 demonstrate 뜻 뭐야? Demonstrate 원래 뜻. 그렇지. 보여주다. 시연하다. 에서 방금 얘기한 대로 설명하다, 증명하다 등으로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보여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증명할 한 가지 방법이 돼요. 방법, 방법이야. 그렇게 의역하는 거야. 는 is 바로 뭐냐? be동사 뒤에 to니까 be to 용법이 아닌 이상 그냥 뭐뭐 하는 것 명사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이것을 증명할 한 가지 방법은 is to give people, 사람들에게 주는 거예요. The opportunity, 기회를 주는 거예요. 명사 뒤에 또 to죠. 뭐뭐 하리네요. 얘도요. 그쵸? 뭐 할 기회? Act, act positively or negatively toward contributors. Contributor들에게, contributor들, 기여자들에게 긍정적으로 또는 부정적으로 행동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Contributor? 이게 뭐 유행 누구랑 똑같은 말이야?
협력적인 사람들을 향해서 긍정적으로 부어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 행동할 기회를 주는 거야? 어, 맞나? 잠깐만. 난 순간적으로 이게 다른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협력적인 사람들인가? 이건 나 잘 모르겠네. 이거 기여자들을 향했는데 뒤에 봅시다. 이건 나는 이거 아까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은 이게 누군지가 좀 애매하네요. 협력적인 사람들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인지 좀 애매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Pat Buckley. 예, 뭐 사람 이름이 대학 교수나 뭐 이런 사람이겠죠. A professor at the University of 어디야? 대학교 이름이에요. 대학, 대학 이름이에요. 여기 대학교에 있는 교수인 팻 바클레이라는 사람은 had participants 참가자들에게 잠깐만, play 동사? have? 뭘 것 같아? 몇 형식? 오형식. 목적어 시키다의 사역동사 have, 목적보어 play죠. 참가자들에게 이거 하라고 시켰다. 뭐 하라고? Play a cooperative game. 예. 협력, 협동 게임이죠. 협동 게임을 플레이하라고 시켰다. Where? 어떤 거기에서 people could contribute money toward your group fund. 사람들은 뭐 할 수 있어? Contribute 할 수 있어. Contribute 또 뭐였니? 기여하다지. 돈을 기여할 수 있어. Toward the group. 누구에게? 어디에게? 누구? 그룹. 단체지. 펀드는 뭐야? 펀드. 펀드는 이건 이거 이거 donate고. 펀드가 뭐야? 펀드. 뭐라고? 돈. 그래, 이거 money야. 기금이야, 기금 보통. 아, 기, 아니, 나왔네. 보통 돈이고 기금이야. 그냥 펀드는 돈이야, 돈. 돈, 뭐 예산, 뭐 이런 뜻이야. 에 기여할 수 있는 협력계, 협동 게임을 플레이하라고 시켰어. Which, 그리고 그것은 help all group members, 모든 그룹 멤버들을 도와줘. 누가? 누가 도와줘? 모든 그룹 멤버를 돕는 거는 그룹 펀드지. 그렇지. 관계사절 아니면 관계사절이지. 그러면 봐봐. 문장은 간단해. 예. 이, 이게 참, 이게 학교 이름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구엘프. 예. 구엘프 대학의 교수인 팻 바클리는요, 참가자들에게 협동 게임을 하라고 시켰다. 문장은 끝이에요. 근데 그 협동 게임에서 사람들은 돈, 예산이죠. 집단 예산, 기금에 돈을 기부할 수 있어. 기여할 수 있어. 근데 그 집단 예산은 뭐 하는 데 쓰는 예산이야? 모든 그룹 멤버들을 돕는, 도, 도울 수, 돕는 집단 예산이야. 을, 에다가 이게 기여할 수 있는 그러한 그 협동 게임을 하라고 시켰어. 문장 끝났어. And 그리고 and then이구나. 그리고 나서 allowed, 잠깐만, 얘가 일 번이겠네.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 번이야. 허락해줬어. 참가자들에게. 참가자들이 뭐 하는 거 허락해줬어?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얘도 오형식에서 목적보로 to부정사 쓰죠. 그렇죠. 옛날에야 사역동사 뒤에 목적보 동사원형 이런 애들이 중요했습니다만 요즘엔 이게 더 중요해 보여요. allow나 get 같은 거 아까 나왔었죠. get 대표적인 거예요. ask, allow 같은 경우에 오형식에서 목적어 쓰이고 to부정사 사용하죠. 그렇죠. 이렇게 사용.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쓰는 거. 요거 되게 많이 나오니까 여기 allow 나왔잖아요. 그죠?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참가자들에게 뭐 하는 거 허락해줘? Give money, 돈을 주는 게 허락이 돼. To other participants, 다른 참가자들에게. 그 뒤에 based on their reputations. 어디에 기초하여? Based on은 어디 어디에 기초하여죠. Reputation 얘들아 뭐냐? 뭐래? 옆에 평판. 이거 알아둬야 되는 단어예요. 평판에 그들의 평판에 기초하여 다른 참가자들에게 돈을 주는 걸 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갖고 있는 돈을 뭐 할 수 있어? 어떻게 할 수 있어? 공동체 기금에 줄 수 있어. 기부할 수 있어. contribute 할 수 있어. 그리고 난 다음에 사람들 쭉 모아놓고서 각각의 가지고 있는 평판에 맞춰서 다른 사람에게 뭐 할 수 있어? 이전에. 이번엔 공동체 기금이 아니라 사람에게 직접 돈을 줄 수 있어. 위 글의 내용 봐봐. 뭐였냐? 봐봐. 협력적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social advantage를 얻는데 협력적인 사람들은 결국 어떤 사람들이야? 자기 공동체를 위해서 돈을 낸 사람이야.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뭘 얻어? 사회적인 혜택을 얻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결국 뭐야? 평판에 맞춰서 오히려 돈을 더 많이 받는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우린 추측할 수 있겠지, 그지? 그 뒤에 보는 거야. People, 사람들 who contributed more to the group fund. 그룹 펀드에 더 많이 기여했던 사람들은 Were given 받았다죠. 그렇죠. 받았죠. Responsibility 책임을 받았어. For more money 더 많은 돈에 대한 책임을 받았어. Than 누구보다? People who contributed less 더 적게 기부한 사람들보다 더 많은 돈에 대한 책임을 받았다. 어, 대충 돈을 받았다는 얘기 같아. 이게 더 많은 돈에 대한 책임 받았다는 얘기가 난 말 이해는 잘 안 돼. 돈에 대한 책임 받은 게 뭐야? 돈 받은 거 아니야? 그런 얘기인 것 같아 나는, 그지? 어, 더 많은 돈에 대한 책임 받았다. 더 많은 돈을 받았다. 오케이. Similar result. 유사한 결과가 had been found. 발견되어 왔다. By other researchers. 다른 연구자들에 의해 발견되었다. People, 사람들 who contribute toward their groups. 그들의 공동체를, 그들의 모임이죠. 집단에 기여하는 사람들은 are also chosen. 또한 선택된데 더 자주 as interaction partner. 뭘로? Interaction partner로서 선택된다. Interaction partner는 뭔가 좋은 거겠죠? 그렇죠? 원래 뭐 이거 상호 작용 파트너라는 말인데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뭔가 좋은 걸 겁니다. 그죠? 혜택을 받는 거니까. Preferred 또 뭐 했어요? 또한 이게 봐봐요. Chosen이 일 번, 그 다음에 preferred가 이 번이죠. 아 선택됐고 are preferred 선호되었다죠. Prefer가 선호하다잖아. 그러니까 얘가 be동사는 하나야. Be chosen 선택되고 be preferred 선호되는 거야. As 여기는 preferred의 as는 단골 메뉴죠. 뭐뭐로서란 뜻이죠. 뭘로서 선호되느냐? Leader 지도자로 선호된다는 겁니다. 아, 사회에 더 많은 기여를 했던 사람이 interaction partner로 더 자주 선택되고 그리고 자신들 리더로서 지도자로서 더 선호된다라는 겁니다. Rated 평가되고 도대체 수동태가 몇 개야? Are rated 평가를 받아요. As 뭐뭐로 여기도 똑같이 뭐뭐로죠. 뭐뭐로 평가되다. Rate의 단어 뜻은요. Rate는 비율, 등급을 매기다라는 의미에서 평가하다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 명사로 쓰일 때는 이게 일 번, 이 명사로 쓰일 때는 속도라는 의미로 쓰이는 경우도 꽤 많이 나오죠. 요즘 수능에서요. 같이 꼭 알아두시고요. 여기서는 평가된다고 해석을 했어요. More desirable partner. 더 바람직한 파트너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For 뭘 위한? Long-term relationship. 장기간의 관계를 위한 바람직한 파트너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And 그리고 are perceived 인지됩니다. 도대체 이 새끼들 병 동사가 동사가 몇 번 나오는 거야? 여기 봐요. are에 걸리는 게 are에 걸리는 게 잠깐만요. 이거 해줘야 되겠다. 이거 요걸로 할게요. 보라색으로 할게요. are에 걸리는 게 여기 있는 거 어디 갔어? Preferred, chosen, 이게 rated가 삼 번이에요. 이게 안 써줬네. 이렇게 세 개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다른 동사가 또 나온 거야 이제. 이거는 이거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Are perceived가 또 다른 동사, 동사로 나온 거죠. Are perceived 뭘로 했어? 인지돼. To be trustworthy. 뭐라고 여겨져? Trustworthy이라고. Trustworthy가 뭐야? Trustworthy. 믿을 만한 가치가 있는 이지. 라고 여겨지고 and 그리고 high social status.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인지돼. 여기 있는 거는 be trustworthy가 일 번, and 끼고 have high social status가 또 이 번이야. 여기 있는 거. 병렬에 미쳤는데. 글 내용은 어렵지 않잖아 이거, 그지? 글, 글 내용은 쉬워. 근데 병렬 구조가 되면 좀 짜증나잖아 지금. 그룹을 향 그룹에 많은 기여를 기여를 한 사람은 많은 기여를 한 사람은 interaction 파트너로 선택되고 리더로서 선호되고 그다음 그리고 더 바람직한 장기 관계의 파트너로서 평가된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인지된다. 뭘로서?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인지되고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 내용은 쉬운데 글이 짜증나죠. 대해봅시다. 이제 끝났어요 이제. Uncooperative, uncooperative cooperative people. 비협조적인 사람들은요. Tend to 뭐 할까요? 얘는 못 얻겠지 아무것도 뭐. Receive verbal criticism. 뭘 얻어? Verbal 말로 하는 구두의 criticism, 이거 비판이잖아. 욕, 욕 들어 처먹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Or 또는 even more severe punishment. Severe 심각한 punishment 처벌을 받기도 합니다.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느냐? Individuals 개인들 who act with generosity 어떤 관대함으로 행동하는 사람들, 누구에 대해서? Toward their communities 그들의 공동체에 대해, 지역사회 공동체들에 대해 관대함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들은요, are more likely to 더 뭐하기 쉬워요? Be viewed 여겨지기 쉬워요.
As 뭘로써? Deserving of benefit by members. Deserving으로 여겨지기 쉬워요. Deserve가 뭐야? 어, 그렇지. 뭐뭇을, 뭐뭇을 받을 자격, 가치가 있다라는 말이잖아. You deserve it. 넌 그런 만한 자격이 있어라는 말이잖아. 자격이 있는 거야. 뭐에 대한? 혜택의 자격이 있는 것으로 여겨져. 누구에 의한 혜택? 그, 그 공동체의 멤버들에 의한 자격에, 아, 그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으로 여겨진다는 거야. 어, 누구보다? Who, those who don't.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보다. 문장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예. 음, 사십 번, 사십 번 문장. 이게 얘가 좀 길어 짜증나는 거지 내용은 쉬워요. 그쵸? 이제 보겠습니다. 아, 잠 요거 하나 빼먹었는데 내가 요거 좀 얘기 하나 해줄 거 있어. 잠깐만요. 여기 있는 거 별거 아닌데 요거 아잖아? 혹시나 B로 바뀌어 있으면 틀린 거예요. 이거. 이거 B로 바뀌어 있으면 틀린 거예요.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뭔 얘기냐? 가끔 이런 거 있어요. Suggest 뒤에 suggest 뒤에 나오는 이게 suggest 뒤에 that절, that절은요. 뒤따르는 말이 어떤 당위성, 다시 말해 뭐뭐 하는 게 좋다 내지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들어갈 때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근데 끝난 게 여기가 아니라 이 should는, should는 뭐 할 수 있느냐? 생략이 돼요. 생략, 생략이 가능해요. 그럼 누구만 남어? 동사 원형만 남습니다. 그래서 suggest 뒤에 동사 원형 쓰는 게 문장들이 꽤 나올 거예요. 꽤 나와요, 실제로. 근데 여기는 봐봐. 개인들이, 개인들이 어, 더 많이 그 혜택을 받는, 받아 마땅한 것으로 여겨진다라는 이 말은 그렇게 해야 한다는 뜻이 들어있진 않잖아. 연구가 보여주는 연구 결과일 뿐이라고 단순하게. 해야 된다라는 당위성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동사원형 딱히 쓸 필요가 없어. Should 동사원형을. 그런데 낚시는 거꾸로 하는 거잖아, 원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B로 바꿔놓고서 틀린 거 찾으라고 했을 때 오히려 어설프게 많이 하는 애들이, 많이 아는 애들이 낚여, 이거는. 어? Suggest 나왔네? 뒤 that절이네? 동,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에서 동사 원형만 남았네? 맞는 말이지. 눈에 보 이렇게 보여. 이게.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거 B가 아니다 라는 거. 네, 이런 것들도 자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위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광펜. 이제 아 이제는요, multiple 나오면 뭐라고요? Multiple 나올 때마다 해석을요? 다수의라고 해석을 하세요. 그렇죠. 다수의, 다중의 뭐 이런 뜻인데 다중이란 말 어렵잖아. 다수의라고 해석하시고요. 그 다음에 네, demonstrate도 표현 좋죠. 보여주다, 시연하다.
아, 그리고 이 contributor는 누굴까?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예, 이 기여자들이죠. 그러니까 기, 기여자들. 이제 뭔지 알겠다. 뭐 하는 사람들이야? 사회에다가 많이 협, 협력적인 사람들. Contributor 여기 위에 얘기했던 아까 윤지가 얘기한 대로 cooperative people이 맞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나도 순간 헷갈렸었어요. 얘가. 아까 잘 맞췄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요거 조심하셔야 되죠. 나왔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연결돼야 되겠죠. 사역이었어요. 그 다음에 관계부사 where, 그 게임에서. 그 다음에 또 관계대명사 나오죠. 관계사절 안에 또 which. 그 펀드는, 그 그룹 펀드는 이 되는 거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까지 해서 그 관계사절 안에 관계사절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병렬 얘기하는 건데요. allowed ed 붙어 있죠. 여기 had죠. 나름 일 번, 이 번 봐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얘기도 했죠. allow 목적어 얘는 to 부정사 문법으로 처발라놨네, 이 문장은 진짜. 그러고 보니까 지금 보니까 예, 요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요건 그 다음 표현, 요건 표현하면 되죠. based on 어디 어디에 기초하여, 어디 어디에 기반하여. 그 다음에 요거는 수동 조심하시고요. 얘는 수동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내용이죠. Who 뒤에 들어갈 말, 어떤 사람들보다 더 적게 기여한 사람들. 내용 이해하면 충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건 어렵게 내면은요. 나는 어렵, 좀 어렵게 내면은 얘를 문장 위치 찾는 문제 낼 것 같아요. 쉽게 내면은 얘를 낼 것 같은데 또 유사한 결과 얘는 너무 쉬워서 내긴 좀 애매하고 오히려 얘를 시험지에 낼 것 같습니다. 이거 이 문장 하나 딱 떼어가지고 들어갈 위치를 찾아라. 문제 낼 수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 얘는 뭐 아까 병렬 다 처발라놓은 거 설명 다 해줬죠? 그쵸? 이건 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병렬로만 처발라놨고 다른 건 딱히 볼 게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 관계대명사 who 이거 쉬운 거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름 그래요. 나름 수동태죠. 수동태. 수동. 얘도 수동. 얘도 수동이죠. 그렇죠. 선택되고 선호되고 평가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얘도 그냥 and 그리고 and perceived만 써놓지. 얘 are를 왜 썼냐 근데 굳이. 넘어갑시다. 그리고 나서 뒤에 얘기. 이 얘기는 했었어요. suggest가 나왔는데 뒤에 be가 아니라 동사 원형이 아닌 그냥 are를 썼습니다. 왜? 이거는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닌 단순하게 연구, 연구 결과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썼고요. 말을 좀 어렵게 써놨죠, 이거는요. Deserving of benefit이라고 써놨는데 이렇게 쓰는 이유는 없고 잘 모르겠지만 좀 말을 멋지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끝낼게요.